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 되어 내가 가는 길을 비추어 주네. 길을 잃은 나를 불러주시고 어두운 밤속 빛을 밝혀주시네.
It's Bible time!
9월 3일 수요일 It's Bible Time. 네, 여러분 오늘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수요 여성 예배가 특별히 노스 캠퍼스에서 열립니다. 노스 캠퍼스 멀지만 가깝고 가깝지만 멀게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언제나 우리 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자주 가셔서 또 자주 방문하셔서 예배도 드리시고요. 오늘 또 노스 캠퍼스에서 드리는 여성 예배가 더 특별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로마서 1장 18절부터 32절 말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네, 로마서 1장 18절부터 32절 말씀, 창조주를 잊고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이라는 생명의 삶 제목으로 오늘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우리 크리스천 에센스, 우리 기독교인들이, 크리스천들이 꼭 알아야 되는 기본 진리의 말씀 시리즈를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자연계시와 또 특별계시, 하나님은 계시를 하신다. Revelation. Revelation은 우리의 성경 가운데 요한계시록 할 때 The Revelation, Revelation of John, 요한의 계시록 할 때도 계시가 나오지만 하나님은 스스로를 보이시고 또 하나님은 스스로를 누구신지 나타내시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보이시고 나타내실 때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20절 말씀 보시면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네. 자, 하나님을 알려주시는 방법이 바로 자연 계시를 통해서, 바로 이 모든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이 창조물들을 통해서 보여주셨다. 자연 계시, natural revelation. 하나님께서 보이신 모든 창조하신 것들로 창조주가 누구신지를 보여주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글이글 타오르는 태양을 보고 또 이 해 질녘 무렵 노을을 보면서 정말 저거는 누가 저렇게 만드셨을까? 또 망망대해 바다를 보면서 그 수평선 너머 끊임없이 펼쳐지는 푸른 바다, 비행기를 타고 가다 보면요, 바다가 너무너무 멋져요. 정말 그 심연한 바닷속에 얼마나 많은 또 물고기들이 살고 돌고래가 헤엄치고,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만드셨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놀랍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모르더라도 아, 이건 누가 만들었을까? 아마 인류의 모든 사람들이, 이 존재하는 사람들은 고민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서 그들은 아, 누군가 창조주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됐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21절 말씀처럼 하나님을 알되 알지만 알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었다. 하나님을 분명히 그런 자연계시를 통해서 알게 됐는데 하나님을 찬양하거나 경외하거나 영화롭게 하지 않고 자신이 스스로 지혜 있다 하고 또 자신을 자랑스럽게 생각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23절처럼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모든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이렇게 지금 아침 일찍 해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제 서재 사무실에서 촬영하고 있는데요. 이 멋진 태양을 만드신 하나님, 그러면서 또 이렇게 제가 지금 모닝커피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커피 한잔 하시면서 차 한잔 드시면서 또 이렇게 말씀을 나누시고 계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고 우리는 새와 짐승, 동물 모양 우상으로 썩어질 것들과 하나님을 바꿨다는 거예요. 참 놀라운 게, 여러분, 희귀찬란한 이 보석들, 보물들, 아주 주얼리들 이런 거 보면요, 동물 모양이 많아요. 새 모양, 동물 모양 막 이런 거에 보석들 박아놓고 막 하면서 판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막 금 같은 것도 뭐에다가 만듭니까? 뭐 두꺼비에다가, 뭐 여러분 이상한 모양, 뭐 거북이에다가 이런 것들 다 만들어 놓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인간은요, 썩어질 것들, 동물, 짐승, 우상을 섬긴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영원히 썩지 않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 바로 저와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늘도 썩어지지 않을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24절부터는 좀 말씀이 더 무겁게 들리게 됩니다. 바로 그들, 이 죄들로 하나님을 바꾼 사람들, trade off 한 사람들, 썩어질 것들에 다 하나님을 팔아먹은 사람들은 그 마음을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뒀다. 서로 욕되게 했다. 도덕적 타락을 말합니다. 죄 가운데 그대로 내버려 두면서 조물주보다 하나님 만드신 창조주보다 그 하나님 만드신 다른 피조물들을 더 섬겼다라고 됐고요. 25절에 여러분 여기에서 이제 패턴이 나옵니다. 지금 사회와 지금 세대를 생각해 보십시오. 26절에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다. 그래서 여성들, 26절에 여성들 순리대로 쓸 것을 바꿔 역리대로, 27절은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성과 함께 하는 것을 이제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 했다 하면서 성적 타락에 대해서 말하고요. 성 정체성의 문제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지금 21세기 2025년 얘기하는 게 아니라 1세기 로마 교회에 편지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똑같아요. 패턴은 시대를 막론하고 똑같습니다. 내가 옳다고 주장하고 내가 하나님 된 사람은 첫 번째, 여러분 도덕적 타락과 또 마음의 이 음욕이 불타고 성적 타락이 첫 번째라는 거예요. 여러분 경계하시기를 바라고요. 28절 그 상실한 하나님 마음을 두기 싫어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 왜 하나님 내버려 두셨지? 말해도 말해도 보여도 보여도 못 알아듣고 못 보니까 그냥 그들을 내버려 둔 거예요. 사회와 윤리적, 도덕적 모든 타락이 이제 사회와 모든 세대를 급습합니다. 모든 게 타락해져요. 그 다음 나오는 문제들은요, 이제 모든 사회에 지금 볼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 수군수군하는 자, 비방하는 자, 하나님 미워하시죠? 능욕하고 교만하고 자랑하고 악을 도모하는 자, 부모를 거역하고 우매하고 배약하는 자, 무정한 자, 자비한 자, 다 여러분 이 결과물이라는 겁니다. 사회윤리 타락의 모든 내용들이죠. 그리고 마지막 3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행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혼자 죄짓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을 옳다 하면서 같이 죄짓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6인조 강도, 7인조 강도, 4인조 강도, 강도도 혼자 하는 강도들이 아니라 떼로 몰려다닙니다. 영화들 같은 거 보면요, 아니 영화 아니라 뉴스만 보더라도 강도들이 같이 몰려들고요. 여러분 잘 아시는 조직폭력배, 조폭, 한 사람만 다닙니까? 몰려다니죠.
클럽, 뭐 여러분 그러면서 향락과 타락한 그런 분위기에서 이 환락 파티를 하고 또 마약을 즐겨하고 막 할 때 범인들 검거될 때 보면 어떻습니까? 젊은이들 한 사람만 단독으로 범행하지 않습니다. 몰려서 환각 파티를 하고 아주 환락 파티를 하고 아주 문제가 많습니다. 죄는요, 함께 짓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잘 들어주십시오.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모이기를 힘쓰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죠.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자들과 같이 되지 말라고 하셨는데, 모이기를 힘써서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 보기를 힘쓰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모이기를 힘써서 죄 짓는 사람들도 모이기를 열심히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여서 열심히 지금 비방하고 수군수군하고 추악, 탐욕, 악의, 불의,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가 되겠습니까? 아니면 모여서 하나님 찬양하기를 기뻐하는 그리스도의 기쁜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모두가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전도서 12장 말씀에 뭐라고 해요? 너는 청년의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여러분들 모두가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시는 오늘 하루, 찬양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잊지 않는 오늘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겸손해집니다. 내가 한날 길 지나가는 그 백합화 같이 들풀과 같은 존재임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까? 감사하고 감격하게 됩니다. 오늘 그 감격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세미한 성도님들 인생들 다 되게 하시고 또 우리 모든 교역자들 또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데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고 우리 주님을 찬양합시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할렐루야. 주 하나님 독생자를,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내 주 예수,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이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이 내 영혼이 찬양. 우리 더 큰 목소리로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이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이 내 영혼이 찬양하네. 우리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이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이 내 영혼이 찬양하네.